여러분, 한가람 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4장 32절부터 5장 11절까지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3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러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오늘 말씀은 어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공회 앞에서도 담대하게 선포하는 제자들의 놀라운 담력, 은혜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제자들에게 전달되어져서 그 제자들에게 얼마나 큰 격려와 위로가 되었는지를 함께 살폈죠. 자, 오늘 말씀은 그에 이어져서 그 이후에 그 성령 받은 제자들과 믿음의 성도들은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32절에 보여줍니다. 그들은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은혜 아래 들어간 모든 백성들은 다 그때부터요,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이제는 더 이상 그 누구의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이끌리는 역사의 삶을 살아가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대표적으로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나누는 삶을 보여줍니다. 이건 우리 삶이 어떤 물질과 필요에 이끌리는 삶이라는 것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걸 초월하고 있는 지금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필요는 모두에게 있는데 공급이 많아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성령 받은 다음에 갑자기 수입이 엄청나게 늘어났다가 아니에요. 똑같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마치 넉넉한 사람인 것처럼 나누고 베푸는 일들이 그들 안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었을까요? 그건 이제 더 이상 그들을 주장하는 것이 물질이 아니라 필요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그들이 자각했기 때문이죠. 그러기에 그때부터 이제 제자들의 삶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물질과 필요 중심의 삶에서 이제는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복음 중심의 삶으로 변화되어졌다라는 거죠. 이 성령의 은혜의 역사는요, 병든 자를 낫게 하는 기적의 역사를 넘어 그 거대한 권력 앞에서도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이 놀라운 은혜의 변화를 넘어, 그리고 모든 삶 구석구석에서 물질과 필요의 그 힘보다 더 능하게 물질과 필요 중심의 삶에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변화되어진 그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성령 받은 자는 이와 같은 은혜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보셔야 합니다. 이 세 가지의 변화는 사실 우리의 삶의 모든 뿌리를 흔들어 놓는 기초를 바꾸는 은혜의 역사 아닙니까? 예전에는 자기 중심, 필요 중심, 그리고 권력과 그 모든 것에 두려워 떨던 우리의 모습이지만 이제는 어떻습니까? 그런 것에 매여 끌려다니는 존재가 아니라 담대하게 그걸 초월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성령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으면 하나님이 복 주셔서 곳간이 더욱더 풍성해진다. 그럴 수 있지만 그건 보편이 아닙니다.
진짜 신앙은 거기에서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진짜 신앙은요, 똑같은데 달라진 것 하나 없는데, 그런데 왜 저 사람은 삶이 달라졌지? 여러분, 바로 중심의 변화가 그게 진짜 변화인 겁니다. 예수 믿고 돈 더 많이 벌고 더 부자 되어서 넉넉함을 누리기에 남을 좀 도와줄 수 있는 것, 여러분, 그건 변화 아닙니다. 그건 변화된 게 아니라 그냥 자기 과시를 하고 있고 자랑을 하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진짜 변화는 어떻게 해요? 달라진 것 하나 없는데 삶의 자세가 달라졌어요. 수입은 여전히 쪼들리고 힘든데, 그런데 삶의 모습이 거기 매이지 않고 초월적인 믿음의 모습을 보여줘요. 여러분, 이게 바로 진짜 변화라는 사실입니다. 성령 받으면 이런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난다는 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령 받은 이후에 3장과 4장에서 승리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했다면, 그러나 5장에 들어와서는요, 실패의 경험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니, 성령 받았는데 어떻게 실패하지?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5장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이 모임 공동체 교회 안에서 바나바가 그들을 위해 자기의 것 재산을 다 팔아 내놓는 이 아름다운 모습을 보며 사람들이 칭찬하고 칭송하니까요, 자기도 그러고 싶다라는 마음에서 일단 자기 땅을 팔았습니다. 그런데 팔아놓고 보니까 이게 너무 아깝습니다. 그래서 뭐 굳이 다 줄 필요 있나? 반만 하지. 그러면서 반만 드렸습니다. 그리고는 사도들 앞에서 이것이 나의 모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속였죠. 이 속임은 단순 속임, 목적이 뭐였어요? 자기 과시는 여전히 하고 싶고 자기의 필요는 좀 더 챙기고 싶은 욕심에서 나온 마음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 하나님 앞에 거짓을 내뱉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부분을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헌금할 때 네 재산 100% 전부 다 내지 않으면 내가 저주할 거야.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 아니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감히 우리가 하나님을 속이려 든다면 하나님은 결코 그것을 좌시하지 않으신다는 사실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실패의 경험을 보면서 아마 성도들은 크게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왜? 계속 승승장구의 이야기가 진행되었는데 갑자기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죽음이 찾아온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찾아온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알고 보니까 뭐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속이면 아무리 믿는 자라도 믿음에 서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속이면 이와 같은 벌이 임할 수 있다는 걸 하나님은 그들에게 보여주신 거죠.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계속 3장과 4장을 걸쳐 일어났는데 5장에는 왜 이럴까요? 그러나 여러분, 이 5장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도 여전히 성령의 역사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3장과 4장의 승리의 역사만 성령의 역사고 이 심판의 역사는 성령의 역사가 아니냐? 아니요. 이것도 성령의 역사입니다. 어떤 역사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짓으로 공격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걸 보여주신 역사이죠. 또한 하나님의 성령은 이제 예수 믿는 공동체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하나님이 무조건 다 들어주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 성령의 역사는 오직 믿는 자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한마디로 말해 믿음 안에서만 역사되어지는 일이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해되시죠? 여러분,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무조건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그 믿음 안에서 성령이 역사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믿음 안에 있어야 할 책임이 있고 하나님은 믿음 안에서 역사하시는 권능이 있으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만나려면 어떻게 해요? 믿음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속이고 거짓으로 일삼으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진노와 책망이 우리에게도 주어질 수 있다는 두려움을 가지고 믿음으로 서야 한다는 겁니다. 성령은요, 불신 안에서는 역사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믿음 안에 있지 않으면 하나님은 절대로 그에게서 역사하지 않으신다라는 말이에요. 오늘 본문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하나님 믿음 안에 있지 않으면 성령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속이려 들고 욕심을 채우려 드는 자에게는 심판으로, 하나님의 책망으로 임할 수 있다는 사실을 두려운 마음으로 우리는 이 말씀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믿음 안에 있으면 성령께서는 그 믿음 안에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은혜의 역사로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 니제르 손영희 선교사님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의 역사는 오직 우리에게 늘 승리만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오늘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신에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책망도 불러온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우리가 믿음 안에 있을 때 그 믿음으로 역사하시는 성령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 기억하고 하나님의 믿음 안에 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아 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를 살며 하나님, 우리의 선택이 믿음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나아가는 길이 믿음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기적 같은 역사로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바꿔주시고 놀라운 은혜의 역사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